예, 인내하고 순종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이런 제목으로 여호수아서 22장 1절에서 9절 말씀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방금 읽으신 것처럼 가나안 땅 정복과 또 가나안 땅 분배가 모두 끝난 후 여호수아와 또 그 세 지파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여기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 분배를 모두 끝낸 후에 르우벤 사람, 갓 사람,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의 임무가 종료되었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말을 하면서 그들에게 요단강 동편, 그들의 가족들이 있는 곳이죠. 그들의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지금 있는 곳은 요단강 서편인데 요단강 동편으로 돌아가도 좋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나오는 1절에 나오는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오기 전에 요단강 동편 땅에 그 가족들과 그 가족의 양떼들을 남겨두고 왔습니다. 그들에게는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다른 지파들보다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는 다른 지파들보다 가축이 많았고 소떼나 양떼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에게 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요청하기를 자기 가족들과 또 가축떼들을 요단 동편 땅에 먼저 정착하게 해주면 해달라고 하였죠. 그러면 자신들은 가나안 정복을 해나가는 전쟁을 할 때에 자기들이 먼저 앞장서서 싸우고 또 싸움이 완전히 끝난 후에 자신들의 가족에게로 돌아가겠다. 이렇게 모세와 약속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그 약속을 받아들였고, 그래서 그들은 이제 그 요단 동편 땅에 먼저 그 가족과 가족의 양떼들을, 소떼들을 이렇게 정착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이 모세와의 약속대로 가나안 땅 정복 전쟁이 진행되는 7년 동안 가족들과 떨어져 살았습니다. 떨어져 살면서 그들은 가장 가나안 사람들과의 전투에 가장 앞장서서 전투에 임하였죠. 그 결과 그들은 이스라엘이 벌인 가나안 사람들과의 전쟁의 대부분의 전쟁에서 가장 앞장서서 싸웠고 그 결과 승리하고 그 땅을, 그 가나안 땅을 다 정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역시 이제 그렇게 자기들이 해야 될 역할들을 다 한 후에 그 약속한 대로 자신들이 가족들이 머물고 있는 가나안 동편 땅으로 가도 좋다 하는 이 여호수아의 허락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르우벤과 갓, 므낫세 반지파가 가장 앞장서서 또 그리고 가장 끝까지 싸우겠다는 약속을 다 지키고 이제 가족들이 머무는 요단강 동편으로 돌아가게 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몇 가지 교훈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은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고 인내함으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2절 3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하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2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르우벤 므낫세 갓 지파가 지난 7년 동안 여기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한 것을 다 지켰다. 그리고 또 내가 여호수아죠. 여호수아도 그들에게 명령한 모든 일에 그 말을 순종하고 오늘까지 3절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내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의 명령에도 다 지키고 또 여호수아의 명령도 다 지키고 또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7년이나 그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다하였다. 이렇게 여호수아가 인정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날 군인들, 우리 청년들이 군인으로 가면 2년도 채 안 되게 가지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7년이나 이렇게 7년도 넘는 기간을 가족들과 떠나 있으면서 이렇게 그 전쟁에 임했다는 것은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데 그 어려운 일을 이들은 3절에 보니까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하면서 마지막에 보니까 책임을 지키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들이 어떤 모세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인내하고 또 인내함으로써 순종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인내하고 순종한 결과 7년이 지난 후 하나님의 모세와 했던 약속대로 자기의 고향, 하나님 앞에서 모세와 맺었던 언약대로 그들의 고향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 또 하나님 앞에서 약속한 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인내하고 오래 참음으로 인내하고 순종함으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그냥 어떤 약속을 하고 다짐을 했다고 해서 그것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어떤 일을 하겠다라고 할 때에 그냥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듯이 그냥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인내하고 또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순종하고 그 명령에 순종하면서 마침내 그 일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어떤 일을 다짐하고 어떤 일을 할 때에 참 그 일을 참 누가 이루어주기를 기대하거나 그냥 저절로 이루어지기를 바라서는 안 되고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인내하고 순종하고 또 순종하면서 그 일을 이렇게 감당해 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의 앞에서 우리가 약속했던 것들이 현실이 되고 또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하기로 다짐을 했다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을 우리가 힘써 지키고 순종하고 또 인내하면서 그 일을 감당해 나갈 때에 때가 되면 일이 이루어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참 우리에게 이런 인내와 순종의 역사가 하나님 앞에 약속한 것들에 대해서 인내하고 순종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루고 싶어하고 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기를 기대하는 그 일들을 감당할 때에 그냥 참 이렇게 막연하게 바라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우리가 순종하고 또 계속해서 그 순종을 이루어가는 것이 있을 때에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일들을 그런 자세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이 므낫세 루벤 갓 지파가 하나님의 일에 대해 인내하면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인내하고 순종하는 그들의 삶을 지켜주십니다. 그들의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그들이 이 전쟁에서 싸우고 있을 때 그들의 가족은 요단 동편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부모님들, 그들의 아내, 또 그들의 자녀들, 그들이 다 요단강 동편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요단강 서편에서 전쟁을 벌이고 있을 때에 그들의 마음이 착잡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족들의 안위가 염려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혹시 요단강 동편 지파들을 다른 대적들이 공격해 올 수도 있고 또 어떤 위험한 일들이 그 가족들에게 그 가장이 없는 동안에 일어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참 그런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이 우리 가족들에게 생기지 않을까 하는 이런 염려가 또 걱정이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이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가 이렇게 앞장서서 7년이라는 기간 동안 싸우는 동안에 큰일 없이, 큰 탈 없이 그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7년이 지난 후 그들은 주님의 일을 완료하고 이렇게 고향으로 돌아갈 때에 돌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참 여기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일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족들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참 주님의 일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내 가족을, 내 삶을 지켜주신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수많은 선배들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그리할 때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을 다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믿고 헌신하고 살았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르우벤 므낫세의 갓 지파도 그랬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주를 위해 힘쓸 때에 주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다, 우리의 가족을 지켜주신다 하는 믿음을 갖고 살았고, 또 그 믿음대로 그들의 인생이 그 방금 본 르우벤 므낫세 갓 지파처럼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 너무 우리의 가족이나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염려하기보다 주님께 맡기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힘써 감당하는 제가 되고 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렇게 르우벤, 므낫세, 갓 지파가 참 이 주를 위해서 섬기는 일을 완료하고 또 참 은혜 가운데 돌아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참 우리가 또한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이렇게 주를 위해 섬기는 사람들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축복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수아는 7년 넘게 자기의 할 바를 다하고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앞장서서 싸우었던 이 세 지파가 돌아갈 때에 아주 이렇게 힘을 다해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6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내매 그들이 자기 장막으로 갔더라. 축복하여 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참 7절에도 보니까 므낫세 반지파에게는 모세가 바산에서 기업을 주었고 그 남은 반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요단 이쪽 서쪽에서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기업을 준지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낼 때 그들에게 축복하고 축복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축복하고 또 축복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8절에는 이렇게 말을 하죠. 그 말로만 축복한 것이 아니라 많은 재산과 심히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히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와 나눌지라. 이렇게 축복하면서 많은 전리품들을 그들에게 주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누구보다 앞장서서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싸운 그들을 참 여호수아는 그렇게 홀대하거나 가볍게 대하지 아니하고 귀하게 여기고 축복하고 또 그들에게 큰 재물을 함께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이런 마음이 여호수아에게 있었고 또 어찌 보면 여호수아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 7년간에 걸친 가나안 정복 전쟁에 있어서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또 하나님의 일을 섬기려고 애쓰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이 여호수아가 이 세 지파를 축복하는 것처럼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섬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교회 안에도 있고 또 교회 밖에도 있고 많은 분들이 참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몸을 아끼지 아니하고 삶을 아끼지 아니하고 헌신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런 분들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는가? 축복하고 축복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그 축복하는 사람이나 축복받는 사람 모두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교회 사역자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들이 모일 때마다, 목사님들이 모일 때마다 하시는 말씀들이 사역자를 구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사역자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축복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역자들에게는 그 어디보다도 인색하게 대하는 문화가 참 교회 안에 자리 잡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사역자들을 또 교회를 앞장서 섬기는 사람들을 교회 안에서 수고하는 분들을 이렇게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런 분들을 축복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또 그런 분들을 많이 일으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교회 식구들이 또 공동체를 섬기는 분들을 귀하게 여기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을 축복하고 또 그분들을 참 물심양면으로 지지하고 또 섬기려고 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 주변에 교회를 힘써 섬기는 분들을 귀하게 여기고 돌아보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7년간의 가나안 정복 전쟁을 완수하고 돌아가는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이렇게 축복하시고 또 그들의 수고를 인정해 주시고 그들의 참 삶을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인내와 순종으로 이루고 또 하나님이 지키심을 믿고 또 하나님 앞에서 참 힘써 전진하는 한 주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예.